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목요일 이 조 흡연 방지 시스템을 만든 노승진 이정규입니다. 지금부터 저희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적외선 센서로 사람의 유무를 판단합니다. 그 다음 씨디에스 셀을 이용해서 흡연 여부를 판단합니다. 단 여기서는 연기를 감지해야 하지만 편의상 손으로 빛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 센서가 모두 감지하게 되면 사진 촬영을 하게 되고, 사진 촬영을 한 후에 음악이 재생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